3, 2, 1, 슛!
5,
어, 어, 어.
아,
아.
셋, 어?
오!
어?
어, 뭐야?
누구를 죽일까요?
저 빼고 아무나 죽이시면 될 것 같아요.
저는 도망가지 않겠습니다. 대신에 저를 살려주시면 다음에 제가 무조건 살려드릴게요.
처음이니까 그냥 아무나 칠게요. 그냥 앞에 있는 사람 칠게요, 그냥.
오, 안 죽었네? 넌 동맹은 없다. 오우, 쫄깃하네, 이거.
진짜로?
오,
아,
오! 오, 맞았다.
오. <laughs>
일렬로 서보자, 일렬로.
1년 웃어보세요.
네, 일렬로 씁시다, 일렬로.
하실 말.
솔직히 저는 님한테도 동맹을 제안드리고 싶어요. 아까 동맹을 거절당했기 때문에.
아, 네, 괜찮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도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
저 최근에 캐던을 보고 온지라 호랑이가 많이 호감이거든요.
아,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그냥 아무나, 저부터 다시. 어, 뭐야? 아이씨, 뭐야, 왜
나이스, 나이스입니다.
<laughs> 이게 러시안 룰렛이지. 저희 자리 한번 바꾸실래요?
아니요?
<laughs> 아니, 자리 한번 바꿉시다, 저희.
아니요, 됐습니다.
어때요?
전 친구, 저는 실친 자리도 잘 안 바꿔주기 때문에.
얍! 와라! 와라!
저기 잠깐만요!
오케이!